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십육 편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 성경으로는 팔백팔십팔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십육 편 말씀 함께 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십육 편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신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너는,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서 드리는 여러분 가운데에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백십육 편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어, 여러분은 기도 응답을 받아보셨습니까? 그러나 이 기도 응답을 받고 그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또 행하셨습니까? 어려움을 당해서 부르짖을 때에는 뭐 믿음 생활 바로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를 하죠.
하지만은 응답을 받고 난 이후에 우리가 정말로 그 약속을 지켰는가 하고 생각해 보면은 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 부도수표가 많이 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만일 그랬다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우리가 그때 하나님 앞에 드렸던 약속, 그 각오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정말 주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우리 믿음의 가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인은 어려움과 고통 중에서 기도할 때에 응답하신 하나님께 두 가지의 신앙을 고백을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는 그런 각오이고 또 그런 고백이죠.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서 이 사랑에 대한 확신이 생기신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라고 그가 고백을 합니다. 이 불평과 원망이 섞인 기도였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짜증을 부리며 참을성 없이 정말로 성급하게 서둘러서 응답을 구했던 그런 기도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서 이 시인은 감출 수 없는 감사의 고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실 기도의 응답을 받기 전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하고 또 고난을 당하기 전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죠. 사람은 늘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그 사실을 어떤 증거로 보여주어야만 그제서야 아, 늦게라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줄 이제 알았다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그런 참 약한 모습입니다. 우리도 오늘 이 시인만큼이나 많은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이 하나님을 향한 은혜의 고백이 여러분에게도 있을 줄로 압니다. 어떤 증거가 있기 전에, 그리고 그 응답이 있기 전에 그 응답을 믿는 확신, 또 그 응답을 믿는 신앙으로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평생에 기도하리라 라고 각오하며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니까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기도 응답을 받았으면은 다시 기도할 필요가 없을, 없다고 우리는 생각을 할 텐데 이 시인은 평생에 더 기도의 자리로 나오겠다라고 지금 고백을 합니다. 시인이 계속해서 기도를 하겠다고 하는 이유는 이 기도 응답의 기쁨을 알았고 바로 그 감격을 알았기 때문인 것이죠.
시인은 기도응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닫게 된 겁니다. 단순히 응답으로서 어떤 물질적인 이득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관계를 기도를 통해서 계속 유지하겠다는 바로 그런 결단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겠다는 겁니다. 어떤 응답 때문에, 나에게 주어진 이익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유지되기 위하여서, 그 친밀함을 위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기도하겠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지난날에 시인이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삼 절에 보면은 그 어려웠던 상황과 환경 속에서 부르짖었던 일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그렇게 고백을 하죠. 시인이 기도하려고 엎드렸을 때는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려움을 당하면 기도하십니까? 어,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부분 평상시에는 기도하지 않아도 이 시험을 만나고 위기를 당하면 자연스럽게 기도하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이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깨닫는가, 내가 무엇을 얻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닥쳐진 현실의 고난만을 해결해 달라고 기도한다면 위기를 만났을 때 기도하는 모습을 뭐 대단하다고, 참 신실하다고 그렇게 칭찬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게라도 하지 않는 사람보다는 백 배는 낫죠. 그러나 어려움을 만나고 또 그 어려움 중에 기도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얻어지는 것은 응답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더 성숙해지는 겁니다. 몰랐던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권능이 어떤 것인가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고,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응답과 더불어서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가져오게 됩니다. 시험과 고난을 통하여서 나를 겸손하게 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한다는 것, 바로 그것이 또한 기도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시인이 우리에게 깨닫고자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죠. 육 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시험을 통해서 낮아지고 겸손해지자 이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그를 구원해 주십니다.
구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결국 어떻게 되었다고 했습니까? 고난을 통해서 시인은 겸손해졌고 낮아졌고 결국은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서 사는 귀한 그런 신앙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가장 큰 도움을 받습니까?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가장 여러분 살면서 힘들었습니까? 이 사람들은 그 어려움들은 다 달랐겠지만은 인생 중에 본인이 해결할 수 없는 가장 큰 문제는, 인류의 가장 큰 문제는 영생의 문제, 이 생명의 문제하고 구원의 문제입니다. 이 죄 용서의 문제이죠. 아무리 부유하고 권세를 가지고 있어도 이 문제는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별 어려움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받은 사람들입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해결 방법, 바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방법, 우리는 그것으로 은혜를 입어 바로 이 문제들이 해결이 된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시인은 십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라고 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은혜를 받은 성도로서 같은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이죠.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고백을 보답을 할까? 이 놀라운 은혜를 시인으로서는 갚을 수 없었지만 그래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보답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시인이 생각하고 있는 이 보답의 방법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먼저 찬송하고 기도하겠다고 고백을 하죠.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라고 말씀합니다. 십칠 절에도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은 오늘 이 말씀의 내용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서 나가겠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해서 내가 보답하는 방법이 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하여서 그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이 아닌가라고 시인은 생각했던 것이죠. 찬송은 응답받은 것에 대한 기쁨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우리들의 응답이 바로 찬송입니다. 기도는 응답받은 자만이 갖게 되는 습관인 것이죠. 이 성도님들도 기도의 응답의 기쁨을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응답에 따라서 여러분 찬송으로 화답하시고 기도하는 이 거룩한 습관이 생겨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인이 생각하고 있는 보답의 방법 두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갚겠다는 것이죠.
십사 절과 십팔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 함부로 서원하는 것은 삼가해야 합니다. 내가 생각해도 야, 이건 좀, 좀 지나친 서원 아닌가라는 그런 우리의 부담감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 서원은 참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서원하는 것은 신앙의 새로운 각오, 이 내 결단을 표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유익하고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는 일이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그것은 꼭 갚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서원한 것은 꼭 약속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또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나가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도 그 서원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시는 겁니다. 이 시인은 위급했을 때 기도 응답을 위해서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그 서원을 또 갚겠다고 응답받은 후에도 재차 하나님께 내가 그 약속을 지키겠다고 지금 고백을 하는 것이죠. 시인이 생각하고 있는 이 보답의 세 번째는 감사제를 드리는 그런 방법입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구약의 성도들은 감사한 일이 생겼을 때는 제물로서 예물로서 하나님 앞에 그 감사를 표현을 했습니다. 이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감사한 일이 생겼을 때 바로 연보, 이 헌금을 함을 통하여서 그것을 표현을 했죠. 왜냐하면 진정으로 감사한 마음이 생기면 그냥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찬양을 하던 기도를 하던 그것을 우리의 헌물로 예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던 뭐든지 표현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항상 예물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예물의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이, 우리가 예물을 드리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그 예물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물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감사 예물을 드린다는 것은 내 마음을 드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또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마음이 실려 있는 것이라면은 이 물질의 많고 적음과는 관계가 없이 하나님께 귀한 예물이 됩니다. 왜냐하면 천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일부분, 우리의 물질 조금을 드렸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지고 뭐 용돈을 쓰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그거 없으셔서 뭐 이 세상을 통치 못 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과 우리의 마음이 달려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세상적인 것으로 갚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갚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진실한 우리의 마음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이죠. 이 감사하는 마음 때문에 우리가 예물도 드리고 우리가 봉사도 하게 되고 우리가 헌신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시인처럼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을 할꼬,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에 대하여 보답에 대한 거룩한 고민을 갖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 은혜에 대하여, 우리에게 지금까지 주셨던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어떻게 보답을 하시겠습니까? 날마다 이 고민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아, 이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까? 이 은혜를 어떻게 감사할까? 내가 어떤 방법으로, 내가 어떤 표현으로 하나님께 그 감사의 마음을 드릴까? 라는 것이 우리 평생의 우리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것을 고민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늘도 응답하실 것이고 오늘도 여러분 가운데 기쁨과 확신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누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제가 오늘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사랑합니다. 그분이 내 소리를 들으셨고 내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분이 내게 귀를 기울이셨으니 내가 사는 한 그분을 부를 것입니다. 죽음의 슬픔이 나를 얽매이고 지옥의 고통이 내게 미쳐 내가 고통과 슬픔에 잠겨있던 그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오 여호와여, 주께 간구합니다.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는 은혜롭고 의로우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가 가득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순박한 사람들을 보호하시는 분이셔서 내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 내 영혼아, 편히 쉬어라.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관대하셨도다. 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 눈에서 눈물을 거둬주시며 내 발이 넘어지지 않게 하시어 내가 산 사람들의 땅에서 여호와 앞에 다니게 하셨습니다. 내가 믿었기에 인생이 왜 이렇게 고달프냐고 한 것이 아닙니까? 내가 어쩔 줄 몰라 하며 사람들은 다 거짓말쟁이다 라고 한 적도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베푸신 그 모든 은혜를 내가 어떻게 다 갚겠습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모든 백성들 앞에서 여호와께 내 서원을 지키겠습니다. 성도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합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진정 주의 종입니다. 나는 주의 종이며 주의 여종의 아들입니다. 주께서 나를 사슬에서 풀어주셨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 제물을 드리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내가 모든 백성 앞에서 여호와께 내 서원을 지키겠습니다. 오 예루살렘아, 내 가운데서 여호와의 집들에서 내가 갚으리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 이 고백이 우리 믿음 가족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